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전도서 10장 12절부터 마지막 20절까지입니다. 지혜자의 입의 말들은 은혜로우나 우매자의 입술들은 자기를 삼키나니 그의 입의 말들의 시작은 우매요 그의 입의 결말들은 심히 미친 것이니라. 우매한 자는 말을 많이 하거니와 사람은 장래 일을 알지 못하나니 나중에 일어날 일을 누가 그에게 알리리요. 우매한 자들의 수고는 자신을 피곤하게 할 뿐이라. 그들은 성읍에 들어갈 줄도 알지 못함이니라. 왕은 어리고 대신들은 아침부터 잔치하는 나라여 내게 화가 있도다. 왕은 귀족들의 아들이요 대신들은 취하지 아니하고 기력은 보하려고 정한 때 먹는 나라여 내게 복이 있도다. 게으른 즉 서까래가 내려앉고 손을 놓은 즉 집이 새느니라. 잔치는 희락을 위하여 베푸는 것이요 포도주는 생명을 기쁘게 하는 것이나 돈은 범사에 이용되느니라. 심중에라도 왕을 저주하지 말며 침실에서라도 부자를 저주하지 말라. 공중의 새가 그 소리를 전하고 날짐승이 그 일을 전파할 것임이니라. 아멘. 말씀의 제목은 지혜자의 말과 우매자의 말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지혜자의 입을 통해 나오는 말이 은혜롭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지만 그 내용이 무엇인지 설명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반대로 우매자의 말은 자신을 삼키는 어리석은 말인데 그 내용이 무엇인지 가르쳐주고 있지 않습니다. 오직 말을 많이 한다는 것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는 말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어리석다는 것을 전도서는 설명합니다. 지혜로운 자는 장래의 일을 알지 못한다는 것을 알기에 말을 많이 하지 않는 것입니다. 전도서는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술에 취하지 않고 기력을 보하는 것을 지혜로운 행동이라고 설명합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 대비하는 지혜로운 자세이기 때문입니다. 잔치와 포도주는 우리를 기쁘게 하는 것이지만 돈은 범사에 이용되기 때문에 미래에 일어날 일을 대비할 수 있게 합니다. 과연 우리는 미래를 어떻게 대비하고 있는지 전도서의 말씀을 통해 점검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미래를 대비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주님께 우리의 삶을 온전히 맡기는 것이며 말을 아끼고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주님과 함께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신 하루를 감사하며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기쁘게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시는 미래를 지혜롭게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각과 다른 미래가 주어진다 하더라도 감사하게 하시고 많은 말을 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래를 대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우리의 삶을 주님께 온전히 맡기는 지혜로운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서의 말씀을 통해 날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지혜자로 세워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